여러분, 정비사업에서, 우리 정비법 정비사업에서 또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무슨 계획이 나와요. 무슨 계획을 세우면 계획이 크게 몇 개예요? 그렇죠. 정비 처음 할 때 정비에 대한 뭐죠? 기본 계획을 짜죠. 기본 계획을 짜면 여기 한번 볼까요? 기본 계획을 짜면 그 다음에 뭐죠? 정비 계획을 짭니다. 본격적으로. 그리고 난 뒤에 뭐죠? 이제 사업 시행자가 이렇게 사업을 하겠습니다 하는 사업 시행 계획을 짜요. 그러고 난 뒤에 다 짜고 난 뒤에 이제 뭐죠? 그죠? 관리처분 계획, 분양 계획이죠. 그러니까 총 계획이 몇 개 나온다? 네 개 나와요. 계획이 나올 때마다 이거를 주민들한테 뭐죠? 공람을 시킵니다. 그럼 주민들을 보고 음 그래 그래 이런 부분 이렇게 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알리게 되는데 그때 공람 기간 일수가 되게 많이 헷갈려요. 이게 어떤 거는 십사 일, 보통 거의 다 십사 일 이상이잖아요. 근데 어떤 건 또 삼십 일이야. 그래서 되게 많이 헷갈리는데 이거 도시정비사업에서 저 정비법에서 기본계획, 정비계획, 정, 어, 사업시행계획, 관리처분계획 계획에서만 뭐가 나오더라? 그죠? 공람이 나오더라. 그것만 딱 머릿속에 외우시면 되는데 여기서 기본계획하고 사업시행계획은 일반적인 십사 일 이상 공람입니다. 그런데 정비계획하고 관리처분계획이 되게 디테일하고 세분화적이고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이것은 얼마? 삼십 일 이상 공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됐나요? 그래서 머릿속에 어떻게 외우냐면 이 두 개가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. 십사 일하고 삼십 일 두 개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헷갈리니까 머릿속에 이렇게 넣으세요. 정비계획하고 관리처분계획만 삼십 일이다. 나머지 십사 일이다. 이렇게 외우면 편하다는 얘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정비계획과 관리처분계획이 삼십 일이라는 게 잊어버려요, 자꾸. 그래서 이렇게 기억합니다. 그림을 통해서. 여러분들 정관장 아시죠? 아, 이제는 정관장 아니에요. 도시정비 사업을 하려면 정관 삼을 먹어야 돼요. 됐죠? 정관장 아니에요. 뭐 먹어야 돼요? 정관 삼을 먹어야 됩니다. 자, 삼십 일. 정관 삼, 삼십 일. 정관 삼, 삼십 일. 뭐? 정비 계획, 관, 뭐죠? 관리처분 계획. 그리고 뭐죠? 삼십 일 이상 공람. 그래서 정관 삼. 정비사업을 할 때 정관 삼을 먹어라. 정관장 아니에요? 그렇죠? 정관 삼. 왜? 정관장이 대표적으로 뭐가 나와요? 삼이 나오잖아요. 삼이. 그래서 정관장은 유명한 게 삼이다. 정관 삼, 정비계획, 관리처분계획 얼마? 삼십 일 이상 공람. 됐나요? 우리 정관장 아닌 정관삼 먹고 합격하자고요? 합격!